왕복 4차로 도로입니다. 버스들이 쭈르륵 있네요. 블박차는 1차로로 갑니다. 가다가 이런 사고 있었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 제한속도 30, 블박차 30보다 조금 빠를까요? 비슷해 보이네요. 오, 어허, 다시. 저 앞에 버스 정류장이에요. 버스 정류장. 아, 지금 내리네요. 예, 여기. 버스에서 내린 분이 버스와 버스에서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. 이번 사고 과실비는 어떻게 될까요? 차 대 보행자 사고이기 때문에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. 무단횡단자가 더 잘못이다. 무단횡단자 100% 잘못이다. 제한속도 30도로인데요. 블박차가 30보다 좀 빨랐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. 한 35나 정확한 속도는 모르겠는데요. 자, 이번 사고 과실비율 어떻습니까? 투표 시작. 아, 블박차에게도 잘못이 있다는 분이 32%나 되네요. 32%는 무단횡단자가 더 잘못이지만 블박차에게도 잘못이 있다. 무단횡단자 100% 잘못이라는 의견이 68%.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가십니까? 블박차에도 잘못이 있다는 32%는 이렇게 가십니까? 버스 정류장에 버스가 서 있어요. 여기서 섰다 가십니까? 그러면 버스 정류장이 여기는 두 대밖에 없지만 어떤 데는 막 7, 8대 있어요. 그런 7, 8대 전부 다 가다 한 번 서고 두 번 서고 자꾸만 서고 싶네 그러면서 섰다가 가고 섰다 가고 섰다 가고 그렇게 가십니까? 그래야 피할 수 있죠. 저 사람이 나타날 때 거리가 얼마나 되나요? 이때 버스 한 대보다 작아요. 시속 30으로 가더라도 10m에 멈추기 어려워요. 뭘 잘못했죠? 제가 30보다 좀 빨랐다 칩시다. 이건 함정이었어요. 못 피해요. 저 사람 나오는데 네, 100대 빵이라는 의견입니다. 차 사이에서 톡 튀어나오면 가끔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버스 사이에서 팝콘 튀어나오듯이 톡톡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옛날에 블랙박스 없을 때는 자동차에게도 한 50% 잘못 있는 거 아니에요? 이리 됐지만 지금은 좀 어떻게 피하겠습니까? 100대 빵이어야 옳겠다는 의견이고요. 그리고 제발, 제발요. 만약에 건너려 하더라도 어떻게 건너야 될까요? 버스에서 내렸으면 버스 앞으로 가지 마시고요. 지금 앞으로 가고 있어요. 여기서 이 뒤로 건너야죠. 뒤로. 만약에 건너야 된다면. 그래야지 여기서 오는 차를 보죠. 그리고 또 여기서 차 오나 하나 보고, 여기에서 또 여기 차 오나 하나 보고, 무단횡단을 해야 된다면, 꼭 해야만 되는 상황이었다면, 요 사이에서 튀어나오면 안 보이죠. 이거를 어떻게 피하겠습니까?